자, 삼십육 번 봅시다. 삼십육 번 봅시다. 어, 보건간호학 개요. 일 번. 삼, 일 번이 아니다. 삼십육. 초등학교 일 학년을 대상으로 칫솔질, 잇솔질 같은 말이야. 어, 얼마 전에 국가고시에 무슨 문제가 나왔냐면 어, 구강건강관리를 위해서 가장 중점을 둬야 되는 게 무엇이냐? 칫솔질이야. 별거 아니야. 어, 양치질. 근데 이게 문제가 뭐야? 삼 분 이상 해야 돼요. 선생님은 삼십 초 하나 봐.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삼 분 하기가 힘들대요. 음. 어, 학생들의 동기유발이 쉽고 교육 시 집중을 유도하며 배운 내용을 실생활에 적용하는 교육 방법. 시범이죠. 시범. 실제로 보여주는 거. 삼십칠 번. 대상자에게 제공되는 의료 서비스 종류와 질에 상관없이 요양 일수별, 질병별로, 질병별로 어, 단가를 설정하는 거는 포괄수가제예요. 이거 내가 그, 이, 그 지불 방법에서 어, 얘기해줬죠. 우리나라는 일곱 개의 포괄수가제가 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의 중점적인 수가제는 오 번이야. 음. 요전에 문제에서 어떤 식으로 나냐면 행위별 수가제를 근간으로 하고, 근간이라는 얘기는 뿌리죠. 어, 근간으로 하고 어, 약간의 포괄 수가제를 병용한다. 이게 우리나라의 지불 수가제고, 인두제는 뭐예요? 두당, 머리당 지급하는 거죠. 그 다음에 총괄계약제는 뭐야? 어, 말하자면 연봉처럼 해주는 거죠. 어, 그 어느 지역을 해주면 어, 이제 그 얼마 주겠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봉급제는 이거는 쓰세요. 공산주의 국가. 공산주의 국가. 그러니까 그, 그 북한이나 이런 데는요, 어, 의사가 잘 살지를 않는데요. 그냥 봉급쟁이야. 어, 그러니까 우리가 봉급쟁이일 때와 행위별 수가제로 내가 서비스를 많이 해주면 돈을 많이 번다. 어떤 게 동기부여가 되겠어? 당연히 오 번이죠. 오 번이죠. 웃기는 얘기 할까? 남편이 나한테, 당신이 나한테 아침마다 오첩반상 요리를 해주면 내가 오백만 원을 주고 칠첩반상을 해주면 칠백만 원을 준다 그러면 선생님 구첩반상 해줄 거야. <laughs> 선생님 말하는 뜻 알겠어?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만큼 인컴이 있으면 그 의사들이 신나죠. 신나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의료 수준이 높아지는 거예요.
의사들이 열심히 드레싱도 해주고 뭐 레이저 시술도 어, 해주고 뭐 이러면서 수가를 올리면 자기가 부자 되잖아. 근데 내가 공산주의 의사야. 어, 열심히 해도 백만 원, 열심히 안 해도 백만 원. 그러면 어, 열심히 안 해요. 열심히 안 해요. 그 순자 씨가 제일 동감을 표현하네. 남편한테 오첩반상 해주면 오백만 원 준다 그러면 어, 새벽부터 일어날 수 있지? 지금 삼첩반상 주는 거 아니야? 찌개 하나, 나물 하나, 김치 하나. 어. <laughs> 그 요리는 우리나라 그 몇 첩이란 얘기는 홀수로만 해요. 삼 첩은 반찬 세 개, 어, 오 첩은 다섯 개, 칠 첩은 일곱 개. 자, 봅시다. 그 다음에 삼십팔 번. 공기는 끊임없이 오염되고 있으나 자정. 거기다 쓰세요. 스스로 정화되는 거. 자정. 스스로 정화되는 거. 음. 그래서 어, 자정작용에 의해서 스스로 정화하는 능력을 가지는데 공기의 자정작용은 일 번이죠. 일 번이죠. 그러니까 숲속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숲속이 있어야 되는 거야. 자, 봐봐. 음, 식물의 탄소 동화작용에 의해서 이산화탄소와 산소의 교환은 뭐냐면 우리는 산소를 쓰고 이산화탄소를 뿜어. 근데 식물은 어때? 이산화탄소를 가져가고 산소를 뿜어. 그러니까 산 옆에 살아야 돼. 그러니까 자연인들 산속에 살잖아. 자, 일 번이 답이에요. 그 다음에 오 번은 뭐가 틀렸니? 강우와 강설, 비 오고 눈이 올 때 공기 중에 용해성 가스와 부유먼지의 세정이죠. 세정. 씻어주잖아. 씻어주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비 온 다음에 해나면은 훨씬 하늘이 깨끗하죠. 왜? 비가 씻어준 거죠. 그 대신 어디가 더러워져? 차가 더러워지지. 어, 차가 더러워지지. 차 위로. 어, 답은 일 번이야. 일 번 내용 예방접종률을 높이기 위한 목적으로 정부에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보건교육을 한다. 이럴 때는 뭘 사용해? 대중매체지. 아니, 집집마다 똑똑똑 두들겨서 뇌염 예방접종 맞으세요 할 수 없잖아. 그럼 방송, 인터넷, 문자. 어, 요즘 우리 어, 뭐 안산시에 어, 다섯 명 확진자 발생 문자 매일 오잖아. 재난방송, 어, 재난 안내 문자. 그런 거로 해야죠. 어, 답은 오 번입니다. 컴퓨터 단말기를 취급하는 근로자에 대한 눈의 피로 증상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거. 옳지 않은 거. 뭐예요?
일 번 작업시간 조절. 어, 그러니까 너무 오랫동안 혹사하지 말라는 거죠. 오십 분 동안 컴퓨터 작업을 했으면 십 분 쉬고 먼 데를 쳐다봐야 돼. 먼 데를 쳐다. 우리가 눈의 피로를 감소시키는 방법은요, 가까운 거 보지 말고 먼 데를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작업 환경을 좋게 해야죠. 어, 광선이 있는 데서, 밝은 데서 해야 돼. 어두운 데서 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작업 공간도 잘해줘야지. 널찍한데 에어컨도 나오고 의자도 좋고 책상도 좋고, 그 다음에 기기 조건, 좋은 눈에 좋은 어떤 어, 파장을 줄여주는 음, 이런 거가 돼 있는 데서 하는 거죠. 답은 이 번만 옳지 않죠. 안구건조로 어, 안약을 수시로 넣어준다? 이거는 예방이 아니죠. 예방이 아니죠. 자, 사십일 번 실내 공기 환경인 기온, 기수, 기류의 요소를 종합한 체감온도, 감각온도는 무엇이냐? 옳은 것을 고르시오. 쾌감온도가 십삼에서 십오? 추워요. 추워요. 겨울철에 쾌, 어, 쾌적한 감각온도는 어, 육십육에서 칠십육, 육십육에서 칠십육이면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 번 여름철 쾌거, 쾌적한 감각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사. 그 다음에 근육, 이거 너무 높죠? 근육, 근육 작업은 정신환경에 비해서 저온이 필요한 거 아세요? 근육은, 근육으로 하는 그 작업을 하는 작업자는요, 온도가 살짝 낮은 게 좋아요. 왜? 우리가 몸으로 쓰는 운동은 어때? 열나죠? 열나죠? 어, 그러니까 사무직 사람들은 오히려, 어, 주변 온도가 좀 높아도 괜찮아요. 근데 계속 몸을 움직이면 주변 온도가 살짝 낮아야 돼요. 음, 근데 이거 반대로 얘기했잖아. 근육 작업은 정신 작업에 비해 고온이 아니라 저온. 답은 삼 번뿐이 없네. 음, 쾌감습도 사십에서 육십. 그 다음에 사십이 번 오염된 물이란 무엇이냐? 오염된 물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병원균과 유해물질이 함유되어 있는 걸 오염이라고 합니다. 오염. 사 번. 그 다음에 거기다 쓰세요. 오탁. 오탁. 오탁은 뭐냐면 뿌연 물. 부유물이 떠 있는 물이야. 부유물이 떠 있는 물. 자, 우리가 생수를 사 먹을 때 생수를 딱 들었을 때 물이 완전 투명해야지 좋은 물이지. 뭐가 동동동동 떠다녀. 그게 오탁이야. 그래서 물이 얼마나 뿌, 뿌였냐를 어, 나타나는 게 탁도라고 불립니다. 탁도. 어, 근데 우리 탁도 있는 물 안 먹죠. 어, 물이 맑아야지. 누가 뿌연 물 먹어? 어, 그 오탁도 중요해. 오탁도, 뿌연 물도. 음, 사 번이 답이고요. 대기오염은 인위적 발생원에서 배출된 물질이 생물이나 기류에 영향을 끼칠 만큼 많을 때 우리가 대기오염이라고 합니다. 내가 삼 대 오염 얘기했지. 일. 대기오염. 그 다음에 이. 뭐예요? 수질오염. 삼. 뭐예요? 토양오염. 이게 다 연관돼 있어. 어, 그래서 대기오염의 지표는 뭐냐? 삼 번이죠. 미세먼지. 에스오투는 뭐야? 이산화황이라고 부릅니다. S가 황이잖아. 그 다음에 씨오, 일산화탄소. 일산화탄소. 이게 바로 옛날에 연탄가스 중독의 원인이죠. 자, 어떤 연소물이 완전히 산소에 의해서 타면 씨오투가 나와요. 이산화탄소. 근데 이게 산소가 부족해. 그러면 일산화탄소가 나와. 이게 이걸 뭐라고 불러? 불완전 연소. 불안전이 아니라 완전이야. 완전히 덜 탄 거. 완전히 타지 않은 거. 그러니까 산소를 충분히 공급해야 돼, 우리가. 산소를 충분히 공급해야 이 씨오투가 나오기 때문에 씨오투는 지구온난화에는 영향을 끼치지만 우리 몸에 직접적으로 해를 주는 건 아니에요. 어, 해를 주는 건 아닙니다. 어, 그 다음에 사십사 번. 보건교육은 이 지역사회 주민의 건강생활을 좌우하는 교육이다. 어, 근데 적절한 보건교육 방법 선정 시 고려해야 할 요소로 옳지 않은 거. 끝에 줄 쳤어요. 선생님이 항상 얘기했습니다. 문제풀이 할 때 마지막에 줄치기. 어, 여러분 교과서니까 빨간색으로 쳐도 돼. 형광펜으로 쳐도 되고. 어, 반대로 생각할 수도 있잖아. 교육시설과 장소 중요하죠. 대상자 숫자 중요하죠. 다섯 명일 때, 열 명일 때, 삼십 명일 때 당연히 다르죠. 그 다음에 학습 목표의 난이도. 난이도라는 것은 얼마나 어렵냐. 여러분도 아마 느끼실 거예요. 제가 기본간호학, 기초간호학 설명보다 보건간호학이나 공중보건학 설명을 원장님이 더 꼼꼼하게 해준다.
그건 무슨 뜻이야? 공중보건학과 보건간호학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설명을 더 자세히 해준다. 또 바꿔 말하면 만약 우리가 국가고시를 볼 때 낙제가 있다면 보건간호학과 공중보건학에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자세히 설명해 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오 번이 옳지 않은 거죠. 대상자가 잘 살든 못 살든 내가 보건교육을 하는데 그거 왜 신경 써? 어, 물론 이제 교육 정도 같은 정도면 신경 써야 되죠. 교육 정도. 그게 무슨 뜻인지 알아? 초등학교도 겨우 나온 노인 할머니를 교육할 때는 그분 수준에 맞는 걸로 해야 돼요. 어, 선생님, 그 며칠 전에 어, 퇴근하고서 어, 저기 티비를 보는데 선생님 그때 좀 화났어요. 저 피디가 좀 제정신이 아닌가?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 자기가 힐링을 한다. 아, 한국은 처음이지. 아, 한국은 처음이지. 그 저기 외국 사람들 그 프로에 어, 물론 이제 그 외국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말을 썼는지 모르는데 이런 말이 있어. 어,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어, 그 저기 외국인이 뭔가 자기의 힐링을 위해서 행동을 하는 거를 이렇게 써놓은 거야. 자, 보이세요? 어, 어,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와서 뭔가 자기가 아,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힐링이 되는 거에 대한 거를 이너 피스라고 설명을 해요. Inner peace. Inner peace는요, 이거 아무나 한테 그 방송에서 쓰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자, 여러분 중에 이너 피스가 영어로 스펠과 뜻을 아는 사람 손 들어봐. 솔직히 말해봐. 이너 피스라는 말이 영어고 이 영어의 스펠과 어, 뜻이 뭔지 아는 사람. 자, 여기서 지금 우리의 영계 지수야. 유지수, 유지수.
네.
이너 피스 뭔지 알겠어?
그 마음의 평안감.
그렇죠. 마음의 평화인데 스펠도 정확하게 알고 있지, 지수는.
아니.
스펠은 자신 없어?
네.
그럼 임지혜, 우리 영계. 임지혜, 지, 어, inner peace spell 좀 말해봐.
네.
그냥 모른다고 해. 금방 안 나오면. 알아? 몰라? 얘기해봐.
어, inner, inner는 모르겠어요. Peace, P A C E.
그래. P E A C E. Peace. 평화. Inner는 I N N E R. Inner가 우리가 I N N E R, peace가 P E A C야. 그러면 inner는 우리가 알고 있잖아. Innerwear 속옷. Innerwear 속옷. Outerwear 어 밖에다 입는 옷. 여성 속옷, 브래지어, 팬티. 이게 innerwear 아니야. 우리가 그 저기 샤워하고 나서 가장 먼저 입는 속옷이 inner, 안에다 입는 옷. 그게 아이엔엔이알이 inner야. 그러면 평화야. 그럼 마음의 평화. 이거를 그 피디가 제정신이면 마음의 평화로 해야죠. 밑에 있는 그 자막이 계속 innerwear로 나와. 자, 여러분 생각해봐. 우리나라 국민의 몇 프로가 innerwear의 뜻을 금방 알고 innerwear의 spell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몇 프로라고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그 피디가 저는요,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짓 하면 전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 프로 초등학생도 보고 중학생도 보고 할머니도 보고 할아버지도 보잖아요. 초등학교 나온 사람도 보고 중학교 나온 사람도 보는 거예요, 그거. 그런 그 대중적인 프로에서 외국, 외국 영어를 외래어도 아니고 외래어랑 외국 영어 틀리다. 외래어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거. 이런 거는 외래어에서 써도 돼요. 그렇지만 전문 영어를 거기다가 한글로 innerwear 자막에 나오는데 선생님 되게 화났어요. 어? 리얼하게 말하면 그래, 나는 무슨 뜻인지 알아. Spell도 알아. 그러면 딴 사람들 수준은 뭔 거야? 과연 우리나라 국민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innerwear라고 한글 자막이 나왔을 때 마음의 평화야. 저건 영어로 안에 있는 어, 평화야. 이 얘기 몇 명이나 할 수 있어? 그런 짓 하면 안 돼. 대중매체에서. 저 솔직히 굉장히 화났었어요. 어, 피디가 지금 뭐 자랑질하는 거야, 지금 뭐. 자기 유식하다고? 자기 뭐 그 어, 저기 방송국에 피디로 붙었다고 지금 어, 뭐 하는 짓이야 저게. 설사 스태프들이 innerwear라고 썼어도 그 피디가 마지막 점검을 하면서 이건 아니다 야. 어, 마음의 평화로 바꿔라. 이래야 되는 거 정상 아닌가?
내 말 틀리다고 생각하는 사람. 아, 이러면 안 되고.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 응, 원장님이 어, 맞는 것 같다. 국민의 수준에 맞춰야 된다. 그래, 전 그렇게 생각해. 진짜야. 어, 여러분들 지금 나한테 대놓고 얘기 못해도, 아, 원장님 사실은 저 내가 만약 티비 봤을 때 어, 한글로 이너웨어라고 자막이 나온다면 바로 그거를 알아들을 수 있는, 음, 이, 알아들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사람 있잖아. 지수야 젊고 똑똑하고 학교 졸업한 지 몇 년 안 됐고 그러니까 바로 알지만, 죄송해요. 실명제. 순자 씨는 어땠어? 이너웨어 나오면 뭔 뜻이? 모르지. 몰라. 어. 그 선생님 같은 경우는 영어도 자주 하고, 어, 그다음에 뭐 그 기본 그 학력이 있으니까 바로 알아먹지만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해. 그지? 그게 여기서 나오잖아. 어, 무슨 난이도? 학습 목표 난이도. 너무 어려운 거를 국민한테 보여주면서 알아먹으렴 이러면 안 된다. 반댈세. 저는 뭐 거기다가 뭐 그러지 마세요 이러진 않을 거지만 마음속으로 아, 저 피디가 아, 지멋에 겨워서 뭐 그게 뭐라 그래 뭐라고 불러 지몸미 어 지만 잘났다고 생각해서 저런 짓 하는구나. 그건 아니다. 그런 생각 딱 들더라. 자, 봅시다. 경제력은 상관없어. 자, 여러분이 항상 나한테 그런 말 들었잖아. 간호학원을 다닌다? 우리는 어, 그 university는 아니지만 대학을 다닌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그 저기 학원생의 학력을 제한하는 거는 간호학원뿐이 없는 거 아시잖아요. 어, 고졸 이상만 올 수 있는 학원은 간호학원뿐이 없어요. 어, 딴 데는 학력 물어보지 않아요. 우리는 대, 대놓고 원서에 써 있잖아. 어, 출신 어, 학교 이래가지고 어느 어느 고등학교 나온지 써라. 그런 규제가 있기 때문에 학원, 우리 학원 수업은 굉장히 수준 높은 수업이에요. 음, 수준 높은 수업. 그 뭐, 그 내가 뭐 이제 똑같이 학원을 해도 저는 뭐 요리 학원 뭐 이런 학원이랑 저는 비교 안 해요. 요리 학원은 뭐, 마, 뭐 모든 학력을 총괄해서 오잖아. 그거랑 다르지. 자, 그 다음에 사십오 번. 자연독에 의한 식중독과 어, 식품과 원인 독소가 바르게 연결된 걸 골라라. 일 번. 복어니, 복어가 테트로도톡신이잖아. 삼 번, 삼 번으로. 이게 지금 일 번, 삼 번이 거꾸로 된 거야. 복어 테트로도톡신, 조개 미칠로톡신.
그 다음에 버섯, 뭐 무스카린, 맥각, 엘고톡신. 아미그달린은 매실이잖아, 매실. 답은 이 번. 이 번뿐이 없어. 어, 굴, 베네로핀. 굴은 언제 먹어야 된다? 겨울에 먹어야 됩니다. 우리가 여름에 먹는 어, 굴 전문점은요, 다 겨울에 생산된 굴을 급속 냉동해서 쓰는 거예요. 내가 여름에 어, 굴, 뭐 굴밥집을 갔다? 그거 여름에 채취한 거 아니야. 아셔야 돼요. 그 전에 겨울에 어, 겨울에 채취한 굴을 급속 냉동한 거 공급받아서 하는 거예요. 겨울굴만 먹는 거예요. 여름굴은 독소가 있어요. 음. 답은 이 번. 사십육 번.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일 차 보건의료를 통해서 국민 건강을 향상시키고 건강을 위한 제반사항의 진척, 건강 상태를 평가하기 위해 건강상태 지표, 이거 보건지표라고 부릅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제시하고 있는 국제 간 건강수준 비례 척도끼리 묶인 거 이 번이죠. 평균 수명, 영아 사망률. 오히려 영아 사망률이 그 나라의 보건지표로 쓰입니다. 사십칠 번. 보건교육은 개인과 집단을 대상으로 건강에 관련되는 여러 문제에 대한 지식, 태도를 향상시켜 보다 건강한 생활을 하도록 하는 거다. 효과적인 보건교육을 위해서 고려할 점, 욕구를 일으킨다. 이거 무슨 뜻이야? 나 저거 해봐야지. 어, 저 해봐야지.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면 좋대. 스트레칭하면 좋대. 해봐야지. 이런 마음을 해야지. 봐봐. 어, 운동기구 어, 광고할 때 나오는 모델들 다 팔등신이야. 다 팔등신이야, 여자들. 그리고 남자는 다 뭐야? 근육맨이잖아. 배뚱뚱이 아저씨가 그 저기 그 러닝머신 뛰는 거 광고 안 나와. 안 나와. 그게 뭐야? 결국 아, 나도 저 운동기구 쓰면 저기 나오는 팔등신 미녀가 될 것 같다. 그래야지 그게. 어, 욕구를 일으켜야지. 사십팔 번. 보건소에서 금주 프로그램 사업을 실시할 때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사항은 무엇이냐? 오 번인 거 아시죠? 단주 친목회. 알코올리즘도 어, 그 저기 뭐야 그 금주 어, 친목회 같은 거 하고 서로 자신의 경험을 나눠 갖는 거죠. 오 번. 교육 매체는 감각별로 시각 매체, 청각 매체, 시청각 매체가 있다. 시청각 교육 매체는 비디오죠. 자, 사진, 시각, 설명, 청각, 전화, 청각, 강연, 청각.
오십 번 세균성 식중독은 식중독의 발생 근원과 기전에 따라 독소형과 감염형이 있다. 감염형 세균성 식중독은 살모넬라인 거 아시죠? 살모넬라. 여러분 아직 이번에 그 저기 뭐야 환경보건에서 식품에 대한 거 식품위생 아직 안 나가셨죠? 그죠? 그러면 요약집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식품위생에서 의외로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습니까? 자, 점심 식사 하시고 어, 이따가 열두 시 오십오 분에 어, 출첵하러 들어오시면 됩니다. 식사들 하세요. 하세요. 나머지 사 교시에 할게요.